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소방시설공사업법 시행규칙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입니다. 시공능력의 평가에 관련된 내용인데, 자, 소방시설업자협회는 시공능력을 평가한 경우에는 그 사실을 해당 공사업자의 등록수첩에 기재하여 발급하고, 자, 매년 7월 31일까지, 자, 매년 7월 31일까지 각 공사업자의 시공능력을 일간신문 또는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하여 공시해야 한다. 자, 이 정도 있고요. 소방시설업자협회는 시공능력평가 및 공시를 위하여 제출된 자료가 거짓으로 확인된 경우에는 그 확인된 날부터 며칠 이내? 10일 이내. 10일 이내에 공시된 해당 공사업자의 시공 능력을 새로 평가하고 해당 공사업자의 등록수첩에 그 사실을 기재하여 발급해야 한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소방기술자의 실무교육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소방기술자는 실무교육을 자, 2년마다 1회 이상, 예, 기억하셔야 돼요. 2년마다 자, 1회 이상 받아야 한다. 다만 실무교육을 받아야 할 기간 내에 소방기술자 양성, 인정교육훈련을 받은 경우에는 해당 실무교육을 받은 것으로 본다. 그래서 소방기술자는 실무교육을 2년마다 자, 1회 이상 받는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방기술자 실무교육에 관한 업무를 위탁받은 실무교육기관 또는 한국소방안전원의 장은 소방기술자에 대한 실무교육을 실시하려면 교육 일정 등 교육에 필요한 계획을 수립하여 소방청장에게 보고한 후, 자, 교육 10일 전까지, 이거 기억하셔야겠죠? 네, 교육 10일 전까지 교육 대상자에게 알려야 한다. 네, 10일 전까지 암기하시고요. 다음 실무교육의 시간, 교육 과목, 수수료, 그 밖의 실무교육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실무교육계획의 수립, 공고 등에 대한 사항입니다. 자, 실무교육기관 등의 장은 자, 매년 10월 30일까지, 매년 10월 30일까지 다음 해의 교육계획을 실무교육의 종류별, 대상자별, 지역별로 수립하여 이를 일간신문에 공고하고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보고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교육계획을 변경하는 경우에는 변경한 날부터 며칠 이내에, 10일 이내에 이를 일간신문에 공고하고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보고해야 한다라는 내용 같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교육 대상자 관리 및 교육 실적 보고에 대한 사항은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 소방시설업에 대한 행정처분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위반 사항에 따라 위반 횟수에 따라서 이제 행정처분 기준이 지금 다르게 이제 되어 있는 거죠. 자, 먼저 자, 거짓이나 자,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자, 등록한 경우입니다. 자, 이런 경우는 자, 횟수에 관계없이 무조건 자, 1차 위반했을 때 바로 등록 취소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죠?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소방시설업을 등록한 경우 바로 등록 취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등록을 한 후 정당한 사유 없이 1년이 지날 때까지 영업을 시작하지 않거나 계속하여 1년 이상 휴업한 때. 자, 이럴 때는 자, 첫 번째 위반했을 때는 경고입니다. 시정명령, 자, 경고고요. 두 번째부터는 바로 등록이 취소가 되는 거죠. 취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업정지 기간 중에 소방시설 공사 등을 한 경우, 이런 경우는 등록 취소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사항을 또 볼게요. 상당히 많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이제 나올 만한 것들이 무엇이 있냐. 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죠. 자, 소속 소방기술자를 공사 현장에 배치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한 경우. 그러면 첫 번째는 경고입니다. 첫 번째 경고. 자, 두 번째 1개월의 영업 정지고요. 세 번째부터 등록이 취소가 되는 거죠. 이 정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있죠. 인수인계를 거부, 방해, 자, 기피한 경우. 첫 번째 1개월의 영업정지, 두 번째 3개월의 영업정지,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등록 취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속 감리원을 공사 현장에 배치하지 않거나 자, 거짓으로 한 경우는 자, 첫 번째 1개월 영업정지, 두 번째 3개월 영업정지, 세 번째부터는 등록 취소 사유가 되는 부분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방염 성능 기준을 위반하여 방염을 한 경우, 자, 이런 경우도 자, 첫 번째 위반했을 때는 3개월의 영업정지, 두 번째 위반했을 경우 6개월의 영업정지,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등록이 취소가 되겠습니다. 이 정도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또 쭉 있죠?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제가 표시한 부분이 여기 있네요. 자, 하도급 받은 소방시설 공사를 자, 다시 하도급한 경우, 이러한 경우는 자, 첫 번째 3개월의 영업정지, 두 번째는 6개월의 영업정지, 그리고 세 번째 등록 취소가 되겠네요. 하도급 받은 소방시설 공사를 다시 하도급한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네요. 사업수행 능력평가에 관한 서류를 위조하거나 변조하는 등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입찰에 참여한 경우, 자, 첫 번째 위반했을 때 3개월의 영업정지, 자, 두 번째는 6개월의 영업정지, 세 번째는 등록 취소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소방시설업의 감독에 대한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하지 않거나, 자, 거짓으로 보고 또는 자료 제출을 한 경우, 자, 이런 경우도 똑같습니다. 자, 3개월의 영업정지, 그 다음에 6개월의 영업정지, 그 다음 등록 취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크해드린 부분 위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일반 공사 감리 기간이 나옵니다. 일반 공사 감리 기간. 자, 여기도 쭉 보시면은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상당히 많은데 저기를 다 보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제가 시험에 나왔던 거 몇 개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게 크게 지금 6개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자, 옥내 소화전, 스프링클러 설비, 포소화 설비, 물 분무 소화 설비, 연결 살수 설비 및 연소 방지 설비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가스계 소화 설비가 있어요. 자, 이제 여기를 보시면 돼요. 자, 자동화재 탐지 설비, 자동화재 탐지 설비, 시각경보기, 비상경보 설비, 비상방송 설비, 통합감시시설, 유도 등 비상 콘센트 설비 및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경우는 바로 요거죠, 요거. 전선관의 매립 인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공사 감리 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전선관의 매립을 하는 기간이라는 거죠. 또는 뭐 감지기, 유도 등, 조명 등 및 비상 콘센트의 설치 공사를 하는 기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만 좀 기억해 주세요. 자동화재 탐지 설비, 전선관의 매립, 이 정도 보시고요. 나머지 내용들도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다 암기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시공 능력 평가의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시공 능력 평가를 하는데, 자, 시공 능력 평가액을 자, 계산하는 이 계산식을 아셔야 돼요. 자, 일단 시공 능력 평가액은 실적 평가액 더하기 자본금 평가액 더하기 그 다음 기술력 평가액 더하기 경력 평가액 플러스 마이너스 자, 신인도 평가액입니다. 그러니까 신인도 평가액 같은 경우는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이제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요지가 있어요. 자, 그때 이제 뭐 실적 평가액에 대한 계산한 값. 근데 여기서 실적 평가액 같은 경우는 연평균 공사 실적액인데 그 연평균이 몇 년 동안이냐? 네, 최근 3년간입니다. 이것도 기억하세요. 최근 3년간의 연평균 공사 실적액이 바로 여기 실적평가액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최근 몇 년간? 3년간의 평균치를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본금 평가액 있고요. 기술력 평가액. 이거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계산하는 방법이니까 한번 참고 삼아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요 신인도 평가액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자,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언제 플러스가 되냐? 자, 보세요. 최근 1년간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으로부터 우수시공사업자로 선정된 경우에는 플러스 3%입니다. 플러스 3%.
우수기관. 그 다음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 표창이다. 3% 플러스. 그 밖의 표창을 받는 경우는 플러스 2%의 신인도 평가액을 받는다는 거죠. 예, 있습니다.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플러스가 되는 경우가 있고, 자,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최근 1년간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으로부터 부정당업자로 제재 처분을 받은 사실이 있는 경우는 그때는 이제 플러스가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공 능력이 다운되는 겁니다. 능력 평가액이 다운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뭐 최근 1년간 과태료 처분을 받은 사실이 있는 경우 이것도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시험에 나왔던 거는 한 이 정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암기하실 부분은 여기에요. 시공 능력 평가액을 산출하는 이 공식을 암기하시고요. 그래서 빈칸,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빈칸을 채워놓고 빈칸을 해놓고 빈칸 안에 들어갈 내용을 써라, 골라라, 이렇게 문제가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시공능력 평가액을 산출하는 저 공식 있죠. 공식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예, 꼭 기억하시고요. 뭐 나머지 내용들은 그렇게 중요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방기술과 관련된 자격, 학력, 그리고 경력의 인정 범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지금 등급이 나눠져 있어요. 어떻게 등급이 나눠져 있냐면, 자, 특급 기술자 있죠? 고급 기술자, 그 다음에 중급 기술자. 이제 다음 페이지 이제 보시면 이제 초급도 나올 거예요. 초급. 그때 이제 여기 보시면 왼쪽과 오른쪽에 지금 이제 그 인정 범위가 나오는데, 요 왼쪽에 있는 부분은 뭐냐면, 자, 전공자입니다. 전공자. 예, 소방을 전공한 자에 대한 기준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비전공자인 거예요. 비전공자. 아시겠죠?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왼쪽에 있는 거는 전공자, 오른쪽에 있는 거는 비전공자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디를 보실 거냐면은, 자, 고급 기술자. 네, 고급 기술자를 보실게요. 박사학위를 취득한 후 몇 년 이상? 1년 이상 소방 관련 업무를 수행한 사람. 그러니까 어떤 걸 암기하셔야 되냐면은 이 연도, 횟수를 암기하셔야 돼요. 그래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후에 1년 이상 소방 관련 업무를 수행한 사람, 그리고 석사학위를 취득한 경우는 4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있어야 되고요. 자, 학사학위를 취득한 사람은 7년 이상. 이걸 구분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전문 학사 학위를 취득한 후는 10년 이상. 그러니까 전문대학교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는 13년 이상의 소방 관련 업무를 수행한 사람이 바로 자격이 된다는 거죠. 학력, 경력자. 자, 그 다음에 중급 기술자도 암기하셔야 됩니다. 중급 기술자. 그러니까 고급 기술자보다는 좀 더 등급이 낮기 때문에 이런 횟수가 좀 더 어떻게 되겠어요? 더 낮아지겠죠. 작아지겠죠. 보세요. 박사 학위를 취득하기만 하면 돼요. <clears throat> 자, 보세요. 고급 기술자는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1년 이상의 소방 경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중급 기술자는 박사 학위만 취득해도 중급 기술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석사 학위를 취득한 경우는 몇 년 이상? 2년 이상이죠. 자, 고급 기술자는 4년 이상이지만 중급 기술자는 좀 더 낮습니다. 몇 년? 2년 이상이라는 거예요. 2년. 그리고 학사 학위를 취득한 후에는 5년 이상. 그 다음 전문학사를 취득한 경우는 8년 이상. 고등학교를 졸업한 경우는 10년 이상이죠. 그러니까 고급 기술자보다 조금 더 등급이 낮기 때문에 이 횟수, 연도도 더 기준이 낮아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좀 구분해서 암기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여기도 나오죠? 초급. 네, 초급 기술자도 나옵니다. 초급 기술자. 이거 같은 경우는 석사 또는 학사 학위만 취득해도 초급 기술자의 자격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대학 이상의 소방안전관리학과를 졸업만 해도 초급 기술자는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등급이 낮기 때문에 그 기준도 더 수위가 낮아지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소방기술자의 자격의 정지 및 취소에 관한 기준입니다. 이것도 앞에서 다 설명드렸던 내용인데 이건 이제 위반 횟수에 따라서 처분되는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가지 한번 짚어볼게요. 자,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 수첩 또는 경력 수첩을 발급받은 경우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이런 경우는 무조건 뭐라고? 무조건 취소입니다. 횟수에 관계없이 무조건 처음부터 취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격 수첩 또는 경력 수첩을 다른 자에게 빌려준 경우, 대여해준 경우도 그냥 바로 취소입니다. 자격 취소. 그리고 이제 동시에 둘 이상 업체에 취업한 경우는 첫 번째 위반했을 때는 자격정지 1년이고요. 두 번째부터는 이제 자격 취소입니다. 이런 거. 이 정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행정처분 기준, 위반 횟수에 따른 행정처분 기준을 나타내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소방기술자 실무 교육에 필요한 시설 및 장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자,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사무실은 일단 바닥 면적이 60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되고요. 이제 강의실 같은 경우는 바닥 면적이 100제곱미터 이상이고 의자, 탁자, 그리고 교육용 비품을 갖출 것. 그 다음에 실습실, 실험실, 제도실 같은 경우는 각 바닥 면적이 100제곱미터 이상일 것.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 면적이 얼마 이상이 돼야 되는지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번 시간에 소방시설공사업법 시행규칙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이번 강의까지 해서 소방시설공사업법 전반적인 내용을 같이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위험물 안전관리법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이제 마지막 관련 법령이기 때문에 좀 더 집중적으로 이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